네, 반갑습니다. 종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대화고 문항을 같이 풀어볼 텐데요. 자, 대화고 문항도 보시면은 여러분 알겠지만은 음, 십삼 번까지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많이 하셨던 내용들이고, 그 다음에 약간의 변형이 있긴 한데 그래도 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여유 있게 풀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좀 맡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십육 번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십사 번부터 일단은 진행할 거고요. 십사 번, 십오 번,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문항을 또 계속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문제 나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음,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 에프엑스, small fx 나왔는데요. 요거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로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자, 이런 관계식 성립합니다. 그랬을 때 에프 일 값을 구하세요라는 얘기는 뭐냐면 식을 온전히 찾아달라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봐봐. 요걸 할 때 이런 얘기야. 자, 보시면 적분인 거니까, 자, 만약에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거니까 xn제곱 플러스 뭐 이렇게 한다고 칩시다. 맞죠? 음, 되셨습니까? 자, 그럼 보시면은 우리가 large fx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자, large fx 보시면은 large fx는 적분하시는 거니까 얼마? 얘는 자, n 플러스 일에다가 일에다가 x 이렇게 가는 거지. 기본 이렇게 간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자, 보시면은 요 위에 식을 이용해서 한번 가자는 거야. 자, 보시면은 자, 네 배 에프엑스니까 여기서 사를 곱한 거야. 그래서 보시면은 얼마 됩니까? 자, n 플러스 일분의 사에다가 xn 플러스 일은 맞아요? 자, x에다가 요 곱했으니까 얼마? 얘는 xn제곱 플러스 뭐 이렇게 한다는 거죠. 맞죠? 뭐, 뭐 빼기 x제곱 같은 경우는 삼 차 되는 거니까 뭐 이거는 크게 영향 끼치지 않는다 생각합시다. 그렇다는 얘기는 최고차항 계수 같아야 되는 거니까 얼마 여기 있는 거 얼마? 그렇죠. n 더하기 일분의 사가 앞에 있는 일과 똑같으면 되는 거지. 따라서 얼마? n 값은 얼마 된다? 삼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에프엑스 몇 차가 된다? 삼 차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죠. 됐습니까? 자, 이걸 정리했으니까 얼마? 그럼 삼 차인 거니까 x는 삼 차로 가봅시다. 그러면은 가겠죠? 자, 에프엑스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가는 거니까 자, x 삼 제곱에다가 나머지 몰라요. 에이엑스 제곱에다가 bx 더하기 c 정도로 써봅시다, 우리가. 자, 그러시면, 그러시면 우리는 이게 적분하셔야 되겠죠? 자, large 에프엑스는, large 에프엑스는 적분하는 거니까 사분의 일 x 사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 x 삼제곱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이거에다가 그 다음에 씨엑스 되는 거죠. 나머지 얼마 몰라? d 둡시다.
그러면 선생님 뭐 생각하는 거죠. 뭐냐면 이게 별 방법이 없어요. 조건이 따로 나는 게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합니까? 얘를 그냥 대입하시는 거야. 자, 이걸 사 곱했으니까 얼마입니까? 이거 사 곱하시니까 따라서 얼마? 엑스 사제곱 더하기 삼분의 사 에이엑스 삼제곱 사 곱했으니까 얼마? 이 비엑스 제곱 사 씨엑스에다가 더하기 사 디가 됩니다. 맞죠? 그럼 여기서 x제곱 빼는 거니까 얼마입니까? 여기서 x제곱 빼시면은 a 빼기 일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x를 곱했으니까 얼마다? 얘는 엑스 사제곱에다가 맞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일에 엑스 삼제곱 다음 더하기 비엑스 제곱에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 두 개 비교하셔서 우리가 A, B, C, D 값을 다 여러분이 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구해 보시면 돼요. 자, 구해서 정리하시면 뭐냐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오면, 자, 정리하면 얼마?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옵니까? 에프엑스가 엑스 삼제곱에다가 빼기 음, 요렇게 나옵니다. 음, 요렇게 나와요. 맞죠? 그래서 찾는 거니까 에프 일인 거니까 에프 일은 이거 계산한 거 아시겠죠? 어떻게 합니까? 이거 삼 차끼리 이렇게 두 개 계산해서 같다. 그럼 이거 하면 A 값 나오겠죠? 그 다음에 얘랑 얘 같은 거니까 이거 정리하시고 이거 이거 같은 거니까 정리하시고 하시면 된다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뭐 B, C, D 다 영 나오겠죠, 우리가. 맞지? 자, 이렇게 나온 다음에 A 값, B 값 나왔으니까 에프엑스 나왔고요. 따라서 구한 게 뭔데? 에프 일인 거니까 답은 답은 마이너스 이라고 적어주시면 십사 번 해결이 되겠죠. 됐죠? 자, 그 다음 십오 번입니다. 자, 십오 번 보면은 자, x가 영과 삼 사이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integral. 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자, integral 자, 영부터 삼까지 해서 엑스 마이너스 티 이만큼의 뭐냐면 요거를 dt 한 거랍니다. 자, 이거 했을 때 자, 에프엑스 최대값을 large m이라고 썼습니다. 맞죠? 그랬을 때 사 엠 값을 찾아라 이런 얘기인 건데, 자, 봐보세요. 봐봐. 여러분 그냥 에프엑스를 설정하시는 거거든. 자, 보시면, 자, 보세요. 우리가 절대값 x 빼기 t 우리 요거 그래프 찾을 건데 얘는 뭐 이런 얘기죠. 보시면은 원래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가게 되면 얘가 y가 x 빼기 t 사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보면 이걸 말 때 t일 때 이렇게 접혀 올라가선 이런 거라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보시면 이런 거야. 만약에 영부터 삼이면은 뭐 영부터 삼이 뭐냐면 요 넓이를 최대를 찾으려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그럼 잡아봐. 뭐냐면 우리가 요 접히는 요 점에 가까이 갈수록 뭐냐면 이 간격은 점점 넓, 좁아지거든요. 무슨 되는 거지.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 최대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접히는 것보다는 그냥 한 번에 쭉 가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야. 됐습니까? 자, 무슨 얘기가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그냥 접힌 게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가 얼마? 얘가 영처럼 보시는 거야. 하지.
영부터 삼인 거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이렇게 접힌 건데, 접힌 건데, 사실 그냥 얘가 영 되는 거니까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삼, 사실 이거랑 똑같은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보시면은 얘가 접혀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뭐냐면 어차피 요 넓이는 변하지 않는 거니까 이게 가장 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지. 되겠습니까? 그럼 우리 뭘 찾는다? 요거의 넓이를 찾아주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얼마 될까? 얘가 얼마? 얘가 삼이면은 기울기 일인 거니까 삼이고 삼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러면 넓이 얼마? 넓이는 구의 반인 거니까 넓이는 이분의 구라는 거 아시겠지? 맞습니까? 근데 우린 구하는 거는 large m 값에다가 사로 곱한 거니까 사 곱하기 얼마? 이분의 구가 되겠죠. 답은 얼마? 십팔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번 해결됐죠? 맞죠? 자, 십오 번까지 됐고요. 음, 자, 다음 십육 번인데, 십육 번인데, 자, 원점을 지나고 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십육 번 요거 이 부분 잠깐 지워드릴게요. 이 부분 잠깐 지울게요. 자, 얘가 십육 번입니다. 자, 원점을 지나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사차함수, 사차함수 에프엑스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 조건 가를 볼게요. 가는, 자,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h분의 에프에이치가 얼마 나온다? 얘가 십이가 나온대요. 그 다음에, 자, 조건 나를 보시면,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뭐냐면, 자, f의 일 빼기 x가 뭐냐면 f의 일 더하기 x가 성립한답니다. 음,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그럼 봐봐요. 한번 좀 볼까요? 자, 첫 번째, 자, 얘는 영분의 영꼴인 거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에프 영 값은 영이다. 이거 하더라는 거죠. 맞지? 그 다음에 얘는 얼마입니까? 얘는 미분계수 사 차니까 당연히 미분이 가능하겠죠. 얘는 f prime 영 값은 얼마 된다? 십. 이게 되네. 우리 이거 얻어내죠. 맞습니까? 그 다음 이것도 배웠잖아. 그럽니까? 얘 같은 경우는 x가 일에 대한 무슨 대칭이다? 그렇죠. 얘는 선대칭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지. 맞습니까? 응. 그럼 다 볼게요. 자, 그럼 보니까 보시면은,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최고차항수 일이거든. 맞죠? 에프엑스인 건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보시면은, 자, x가, 자, 이렇게 있습니다. x가 얼마일 때? x가 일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자, 에프 영 값이 영이라는 거니까 영 콤마를 지나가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그 여기 영이야. 그러면은, 자, y축이 이렇게 있는 건데, 자, 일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보면은, 당연히 얘가 뭐 일 대칭인 거니까 얼마 딱 똑같이 보면은 영 콤마 영 지나갈 거 얼마? 당연히 이 콤마 영도 당연히 지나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이. 맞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쭉 가는 거니까 얘가 얼마인지 모르는 거니까 얘 같은 경우는 가겠죠. 사 차니까 당연히 이렇게 보면은 얘가 이렇게 가겠죠. 얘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가, 이렇게 대충 가겠지. 그럼 당연히 얘도 뭔가 이렇게 가겠죠. 뭐 이런 형태로 가겠지, 이런 형태로. 됐습니까? 이렇게 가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 얘가 내려갔으면 얘가 내려가는 건 아닌 거잖아. 어쨌든 사 차인 거기 때문에. 맞습니까? 그러면은 얘가 대충 F가 됐어요. 이거 따라오시는 거죠, 우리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이렇게 됐으니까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에프엑스 설정이 가능하겠지? 그러면은 얘가 영인 거니까 얘가 우리가, 얘가 우리가 뭐 알파 정도로 놓으시고요. 얘를 뭐 베타 이렇게 놓읍시다. 그러면, 그러면 자, 에프엑스는요. 에프엑스는 얼마? 에프엑스는 자, 얘는 영, 영 지나고, 그러니까 얘는 이, 영 지나자. 최고차항이 일인 거니까 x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일단 쓰고 시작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첫 번째 봐봐. 자, f' 영이 얼마? f' 영이 십인 거니까 우리 미분한 거죠. 자, 보시면은 f' 영 갑니다. 영 미분한 거 얼마? 영, 영 넣는 거 얼마입니까? 얘는 마이너스 두 배의 알파. 이거랑 똑같은 거지. 맞습니까? 얘가 얼마 된다? 얘가 십이예요. 맞죠? 따라서 뭐냐면, 따라서 보면은 알파 베타가 얼마? 마이너스 여기다 이런 거 나오겠지. 맞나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f' 이가 나올 텐데, 자, 뭐냐 이런 얘기야. 얘가 얼마? 얘가 시, 그러니까 얘가 얼마? 얘가 현재 f 십이인 거죠. 그러면 여기 또 얼마? 여기는요? 마이너스 십이가 된 거 아시겠어요? 무슨 되겠어요? 그러면은 자, 보시는 거니까 f prime 얼마가 이가 얼마 된다? 얘가 마이너스 십이. 우리 이런 것도 얻어내는 거지. 서로 대칭이기 때문에. 맞죠? 그러면은 계산합시다. f prime 이인 거니까 이 넣죠? 그럼 얼마 나올까? 얘 같은 경우는 이에다가 맞죠? 이 마이너스 알파 이 빼기 베타 이렇게 됩니다. 맞죠? 얘가 얼마 된다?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니까 이거 정리 가능하죠? 자, 정리하시면 뭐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 보니까 이런 식이 나와요. 됐습니까? 그럼 자, 봐봐. 에프엑스 보면은 알파 베타는 모르겠는데, 자, 얘, 얘 보시면, 얘를 보시면은 x제곱에다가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의 x에다가 더하기 얘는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지. 그게 뭐냐면 얘가 얼마? 얘가 이인 거고 얘가 마이너스인 거니까 나머지 식도 설정이 가능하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에프엑스는 얼마? 에프엑스는 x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 이 나머지 뒤에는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육이라고 나오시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에프 일 찾는 거니까, 자, 우리 이제 극대인 거니까 극대는 여기가 극대일 수밖에 없다 뜻인 거죠. 맞죠? 그러면 에프 일입니다. 에프 일은 여기다 일 대입해서 계산하신 거니까 답은 다 계산, 계산해버리면은 답은 칠이라고 구하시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은 이렇게 사 차가 될 것 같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팔 번인데, 십팔 번은 아마 쌤 풀어보니까 이거 해설지랑은 답이 좀 달라서, 정답지랑 좀 달라서 쌤 계속 풀어봤는데 아마 쌤 하는 답이 좀 맞을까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죠? 뭐 크게 잘못된 건 없는 것 같아서 십팔 번이에요. 자, 보시면은 자, 원점 출발한 두 점 피큐가 됐습니다. 그랬을 때 브이원티가 이렇게 나왔고요. 브이티 나왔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두 점 움직인 거리가 거거든요. 맞죠? 그러면은 자, 볼까요? 자, P는 B는 자, 속도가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십오인 거니까 우리가 이걸 우리가 뭐 한다? 당연히 적분하셔야 되겠죠. 얼마 나올까? 마이너스 t 제곱에다 플러스 얼마? 십오 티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자, 브이큐인가 얘는 Q가 돼요. Q는 얼마? 삼 티 제곱 빼기 육 티인 거니까 이걸 적분하시면 되는 거지. 얼마 나올까? 얘는 티 삼 제곱에다가 얼마? 얘는 빼기 삼 티 제곱 이렇게 나올 거야. 맞습니까? 근데 두식 다 그게 다시 만난다는 거니까 위치가 서로 같아지게 된다는 거죠. 참, 얘가 서로 같아지게 된다는 거지. 따라서 따라서 티 삼 제곱 빼기 삼 티 제곱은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십오 티 이렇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티 삼 제곱에 넘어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빼기 십오 티는 영 되는 거고요. 자, t 빼시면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빼기 십오는 영 되겠지. 자, 따라서 얼마입니까? t가 영일 때 얘는요. 이거 같은 경우는 티 마이너스 오에다가 t 플러스 삼인 거니까 t가 얼마일 때? t가 오일 때랑 마 삼일 때인데 출발 이후인 거니까 당연히 오 초일 수밖에 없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움직인 거리인 거니까 당연히 우린 절대값 때리시는 건데, 자, 볼게요. 자, 움직인 거리인 거 우리 당연히 움직인 거리는 속도를 뭐해서 절대값 씌워서 정적분 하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맞죠? 그럼 보시면은 우리가 P가 움직인 거리인데 P 보시면은 자, 식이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십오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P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됐어요. 얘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가 십오고요. 그 다음 얘가 얼마냐면 얘가 이분의 십오야. 그러면 오까지인 거니까 한 오가 요쯤 되겠지. 그럼 넓이는 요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거 더 넓이 구하시면 되는 거죠. 맞죠? 아니면 뭐 하시면 된다. 그렇죠. 우리는 첫 번째는 뭐, 첫 번째는 요 사다리꼴 넓이 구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는 얼마부터 영부터 오까지 해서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십오를 뭐로 우리 적분하셔도 답은 똑같이 해결이 되겠죠. 자, 그래서 해볼 얼마? 그래서 해보시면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오십 나옵니다. 맞죠? 그 다음에 B는요. B 해보시면은 B가 이참수인 거니까 이참수가 보면은 자, Q는요. Q는 이렇게 나오거든. 이렇게 돼서 얘가 얼마고요? 얘가 영이고 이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저 아래가 얼마입니까? 오까지인 거니까 이렇게 돼버리면은 뭐 이렇게 될 거야. 얘가 오까지 뭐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그럼 여러분이 하시는 이런 거지. 우리가 보면 이건 구할 수, 이건 구할 수 있죠. 맞습니까? 얘는 육분의 거기 최고차항 얼마? 삼이었으니까 맞죠? 그럼 육분의 삼에다가 근이 얼마? 이 빼기 영에 삼 제곱 되는 거잖아. 맞죠? 거기에다가 얼마입니까? 얘 같은 경우는 얼마부터? 얘는 이부터 오까지 해서 주어진 그래프 맞죠? 삼 티 제곱 빼기 육 티인 거니까 얘는 삼 티 제곱 빼기 육 티를 역시 뭐 하시면 된다? 적분하시면 된다는 뜻인 거지. 맞나요? 자, 적분해보시면 얼마 나올까? 이건 우리가 보면은 오십팔 나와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시는 거니까 답은, 답은 백팔 해서 답은 몇 번? 답은 오 번 적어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죠? 해설제는 삼, 삼 번이라고 나왔는데 이렇게 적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십팔 번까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십구 번 우리가 많이 했던 거지. 이거는 이제 공식도 알려드렸고요. 여러 가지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그냥 바로 이십 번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 번입니다. 자, 이십 번 보시면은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자, 가장 어려운 문제다 보니까 일단 봅시다. 자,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이 일인 삼 차 함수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에프엑스에서 에프 일을 뺐다. 자, 에프엑스는 당연히 삼 차식인 거지. 그러니까 뭐냐면, 자, 보세요. 얘를 보면은 얘는 삼 차식이거든요. 그 다음에 에프 일이라는 거는 X, 에프엑스라는 어떤 식에다가 일을 대입한 거니까 얘는 뭐냐면 얘는 상수야. 그럼 얘는 뭐냐면 어떤 에프엑스라는 삼 차식을 뭐냐면 에프 일의 함수값만큼 내려버렸다는 뜻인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일종의 무슨 얘기다? 얘는 평행 이동의 개념을 도입한 것이다 라는 뜻인 거야. 이렇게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자, 에프엑스는 삼 차니까 삼 차니까 이렇게 될 텐데 마이너스 오에서 극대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런 얘기죠. 자, 그래프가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있는데 여기가 얼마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오일 때 극대란 얘기인 거고요. 그러면은 얼마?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f prime 얼마가 마이너스 오가 얼마 된다? 영 된다. 우린 이런 것도 알겠네. 맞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지엑스는 자, 에프엑스에다가 일 차, 일만큼 내린 거, 에프 일만큼 내린 건데 그 얘기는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점이다 라는 얘기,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교점이 두 개인 거니까 뭐 요런 거 아니면은 뭐 이런 거 둘 중 하나겠네. X 이렇게 되겠네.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단데 자, 지엑스에서 일을 뺀 거, 그 다음 지엑스에서 더 삼십인데, 자, 얘는 보시면 얘는 빼기 얼마? 하시면 이렇게 봐도 무방하다는 뜻인 거야. 맞나요? 그럼 봐보세요. 우리가 지엑스가 에프엑스 빼기 일인 거니까, 그럼 얘는, 얘는 왠지, 그러니까 여기서 일을 뺀 거니까 여기는 뭐가 일 혹은 마이너스 삼십이가 왠지 뭐처럼 보이죠, 우리가? 맞죠? 얘는 우리가 극대 혹은 극소처럼 보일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지. 따라오세요. 그래서 보시면 얘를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그 보시면은 서로 다른 실근이 네 개 되는 거니까, 그러면 아, 이렇게 극대 혹은 극소가 얼마 일과 여기선 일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이겠구나, 뭐 이런 뜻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한번 찾아볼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프가 이렇게 있겠지. 맞죠? 그래서 보시면은 자, 얼마일 때? 얘가 마이너스 오일 때. 그럼 얘가 얼마인지 모르잖아, 일단 현재. 그런데 이제 보시면 이거야. 자, 보시면은 에프엑스 때 지엑스가 일일 때 x축가 서로 두 점에서 만난다 되죠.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생각해봐. 얘가 보면, 얘가 보면 얼마다? 얘 같은 경우가 이렇게 돼서 x축이 이렇게 돼서 내려오겠죠. 얼마? 얘가 x축에 이렇게 만나는 거겠지. 이게 우리가 말하는 지엑스인데 맞습니까? 이게 얼마나? 얘가 우리 보면은 어디서 일에서 이렇게 맞게 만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지.
음, 됐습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원래는 x축이 이렇게 했으면 얼마? 일만큼 내려온 거니까 이렇게 볼 수 있다는 뜻인 거죠, 원래는. 되겠습니까? 이거 됐어요. 음, 그러니까 원래 이런 거잖아. 에프엑스는 원래 이런 거야. 에프엑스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얼마? 이렇게 올라온 거죠. 이렇게 올라온 거죠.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 근데 여기가 원래 일만큼 요 에프 일만큼 떨어진 거야. 요 간격이 에프 일인 거잖아요. 요만큼 어떻게 떨어뜨려다 보니까 이렇게 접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잖아. 되겠습니까? 어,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다 된 거지. 자, 얘가 얼마였습니까? 자, 아까 보면 이렇게 했을 때 요 지엑스 값이 얼마 된다? 얘 같은 경우는 얼마였습니까? 자, 지엑스에서 일, 그 다음에 요거 빼기 삼십에서 더하기 삼십이인 거니까 얘가 했을 때 얼마 된다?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십이만큼 내렸을 때, 그 다음에 일만큼 올렸을 때가 실근이 네 개가 된다는 뜻인 거니까, 맞습니까? 그렇다니 보세요. 얘가 현재 지엑스 이렇게 내렸다 같은 거죠, 맞지? 근데 내렸는데 위에 한 칸 올렸으니까 결국 얼마? 여기가 나중에 나중에 보면 한, 그러니까 이게 일만큼 올릴 거니까 여기 얼마만큼 나중에 일만큼 느껴질 것이고 나중에 하다 보면은, 맞죠? 그 다음 얼마 됐습니까? 얘는 나중에 또 접하는 거니까 얘는 나중에 이렇게 내려버리면은 얘가 얼마일 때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처럼 나중에 느껴진다 틀린 거지. 응, 여기까지 따라오세요. 자, 그럼 다 됐어요. 보시면은 자, 얘가 얼마일 때 여기가 일인 거니까 여기가 일인 거야. 그러면 여기 얼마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오였습니다. 그러면 자, 얘가는 금방 우리가 비율관계 배우셨으니까 자, 변곡점 얼마인데 변곡점은 요거의 중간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얼마? 사의 중간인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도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얼마니까? 이 대 일인 거니까 이게 육만큼, 마이너스 육만큼 간 거지? 맞습니까? 그럼 얼마? 여기서 마이너스 삼만큼 갔으니까 얼마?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팔 적으시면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자, 따라서 보시면은 자, 지엑스일 때, 자, 지엑스 찾으래요. 그러면은 지엑스는요, 지엑스는 에프엑스, F를 뺀 거니까 F 이거 뺀 거잖아. 이만큼 뺀 거잖아. 맞죠? 그렇다는 얘기는 자, 지엑스에서 지엑스에서 빼기 얼마? 에프일을 뺀 게 이게 얼마? 이 자체가 되는 거니까, 맞죠? 얘가 뭐가 된다? 자, 일에서 튕기고 그 다음에 팔에 마이너스 팔에서 만나는 거니까 얼마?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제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x 얼마 되는 건가? 플러스 팔 적으시면 되는 거지. 맞습니까? 어, 정확하게 뭐냐? 이게 지엑스 아니라 얼마? 얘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얘가 에프엑스 빼기 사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뭐가 된다? 얘가 우리가 말하는 지엑스가 될 것이다. 결국 지엑스는 뭐가 된다? 요 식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다 됐죠? 그래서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거 이 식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보면은 자, 이거 한번 따져볼까요? 여러분들이. 자, 그러면 지엑스가 어, 올라 얘를 우리가 지금 올려버리는 거죠. 얘를 지금 절대값 취한 거잖아. 절대값 취했다는 얘기는 이렇게 올라갈 거야. 얘가 맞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우리는 뭘 찾는다? 자, g의 마이너스 오 값을 찾아봅시다. 자, 보시면 자, 지엑스가 지엑스가 x 빼기 일 제곱에다가 x 더하기 팔인 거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대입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 제곱한 거니까 삼십육에다가 곱하기 삼 되는 거니까 얼마? 얘는 백팔이에요. 그럼 뭐냐면 이게 얼마냐? 여기가 여기가 백팔인 거야. 그럼 생각해봐. 자, 절대값 지엑스랑 n인데 n이 얼마까지? n은 십까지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면은 십을 한 요쯤 다 칩시다.
치면은 만나는 거는 하나, 둘, 셋, 네 개인 거고요. 어차피 십보다 작아도 무조건 몇 개씩밖에 없는 거니까, 네 개씩밖에 없는 거니까 따라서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사 곱하기 십 되는 거죠. 답 얼마? 답은 사십 적어주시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십 번까지 같이 마무리를 지어드렸고요. 음, 이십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해당되는 그래프의 경우를 좀 따져보셔서, 음, 해당되는 경우를 따져보셔서 여러분이 해당되는 답을 그 다음에 그래프에 맞는 모양을 여러분이 찾아내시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십 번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다음 무원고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보죠. 멋있어.